Wanna be a star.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입니다.
자, 바이!
야, 그 형이 그럼 자리 정해주고 가요.
어?
아, 그래. 좋다.
오, 대박.
아, 싫어. 난 가는 사람이 정해주는 자리에 안 앉을 거야.
형, 내가 어제 왜? 야, 그래도 리더니까 들어줘야지.
오늘 그거 포카 누군데? 진진이 형이야?
ROCKY.
그럼 라키야?
그럼 원래 그 라키가 해주는 거 아니야?
그러면 가위바위보 할게요.
아, 둘이 정해 그러면.
아니야, 라키가 정해.
그래.
다음 주에는 내가 정할 수 있겠지.
이게 정하셔야 돼요.
형은 좀 나와서 와.
네, 알겠습니다.
알았지? 자, 그러면 이제 퇴장하세요.
네, 아무튼
네, 얼른 들어가세요.
바이바이.
와주신 아로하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진진한테 박수!
바이.
명절 잘 보내세요, 아로하도.
바이. 응, 바이.
자, 그러면 이제 라키가, 오늘은 라키가 정해주는 걸로 합시다.
바이바이.
지정석. 아, 그래요? 알겠어요.
아, 우린 언제나 공정하게 하는구만.
자.
아주, 아, 그럼 그걸로 할까? 우리 하나 빼기로 할까? 하나 빼기? 아, 하나 빼기 일하지?
설마 바보같이 똑같은 거 두 개 내진 않겠지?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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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꼴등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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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지는 게 이기는 거지 뭐. 자, 1번 1, 2, 3, 4, 5. 와, 나 1번 진짜 오랜만에 한다.
제가 먼저 할 건데요? <laughs> 왜 김치국만 있어요?
아니, 상상 그 대사예요, 대사.
아, 네, 아, 네, 저로 가주시면 돼요.
나 1번 진짜 오랜만에 한다. 이 마이크도 1번이네.
아, 네, 저로 가주시면 됩니다.
1, 2, 3, 4, 5, 6, 7, 8, 9. 1번. 여러분, 이제 내일부터 설날이에요. 아, 설날 맞지? 이제 설날이에요, 설날 연휴. 어디 가요, 여러분들? 그쵸. 가는 분들도 있고 안 가는 분들도 계시겠죠. 만약에 차로 이동하시면은 조심하셔야 돼요. 안전벨트 꼭 매고. 안전벨트 푸고 바쁘게 make it nasty. <laughs> 아니, 진짜 오랜만에.
아로하, 근데 우리 진짜로 3주라는 시간 동안 활동이 끝났어요!
와.
와우. 와우. 긴가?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거. 짧아요. 180.
아, 오늘
오늘도 당연히 밥 안 먹었겠죠?
약간 다
먹었어요? 뭐 먹었어요? 밥.
사나 뭐 먹었어요?
저는 안 먹었어요. 저 아까 샵에서 먹고 왔기 때문에. 저 은호 형이랑 탕수육과 저는 쟁반 짜장 먹었습니다.
난 잡채밥.
해물 쟁반 짜장. <laughs>
오늘 진짜 막방이라 하늘도 슬픈지 비가 내리네. 그쵸? 아니 근데 네? 안 귀여워요. 제가 생각해도 참 얼마나 슬픈지 알아요. 이게 피스를 떼면은 안 뗐지.
아, 형 뗐어?
뗀 거 같냐?
안 뗐어. 아.
떼면은 되게 뭐라 해야 되지? 갓 전역한 사람 같아요. 많이 그렇다는 거죠. 제 주변 친구들 이제 하나둘씩 하더라고요.
저도 2집 때 피스를 꼈습니다.
그치, 너도 이랬다며.
저는 형 두 개 꼈지, 두 개.
나보다는 낫나? 아, 나보다 심했구나, 그러면.
그때 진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이거 약간 스트레스 받지 않아요?
그래, 약간, 나 원래 별 생각 없었는데, 거울을 갑자기 딱 보니까, 이렇게 되더라.
답답해.
이게 머리를 그래서 삭발을 할까도 고민을 했는데, 삭발은 아닌 것 같다 싶어서. 뭐 언젠가는 할 텐데요, 뭐. 네? 네, 그러면 살을 좀 많이 빼야지. 약간 남자는 머리빨이 있잖아요. 그 알아요. 어제 너무 배고파서 라면을 먹었는데 야식으로 은우랑 라면을 4개 먹었어. 그래서 오늘 너무 퉁퉁 부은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제 팬싸 끝나면 여러분 다 뭐해요? 에이. 어디 가는 사람? 이제 집 말고 어디 뭐 내려가거나 올라가거나. 할머니 댁 가요? 그래요. 그러면 <laughs> 아, 궁금한 게 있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고 절해요, 어르신들께? 그럼 용돈 주세요? 와, 반대로 용돈 주는 사람도 있어요? 아직 없구나.
저도 생각을 해봤어요. 저도 맨날 이렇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는데 나중에 제 조카들이 커서 나중에 저한테 나중에 세배를 하면 아, 나도 똑같이 그렇게 주겠지 상상하면서 되게 약간 나름 뿌듯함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저희가 이제 돈을 벌고 제 애들이 막 하면은 내 기분 이상하겠다 생각을 했죠. 글쎄요, 요즘 애들은 뭐 핸드폰도 쓰고 하니까 그래도 그 단계별로 줄 것 같아요. 예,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고등학생 아무래도 많이 줘야죠. 한 20만 원씩은 줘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 막 입학한다 그러면은 뭐 교복도 사고 뭐 다 사야 되니까. 초등학교 입학은 10만 원, 중학교 입학은 20만 원, 고등학교는 뭐 어디 갈지 모르니까 마음고생도 많이 하고 50만 원씩 줘야겠구만. 그렇게 해야죠.